안녕하십니까. 리치그룹의 최윤섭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를 통해서 줌과 같은 미팅할 수 있는 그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왜 이거를 지금 하냐면 무료 버전이고, 그 다음에 줌 같은 경우는 월 사용료를 내야 되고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웨일 브라우저를 쓰고 그 브라우저를 쓰면서 줌 같은 줌 미팅을 할 수 있는 웨일 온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쓰게 되면 500명까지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이고, 그 다음에 이 줌과 같은 프로그램인데 거의 줌과 흡사해요. 거의 카피한 것처럼 흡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웨일 브라우저를 설치를 하고요. 예, 네이버 웨일이라고 브라우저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 아이디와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아이디와 패스워드 로그인 하시고요. 그럼 여기가 메인 창이에요. 이렇게. 그럼 우측 하단에 이 선이 있어요. 이 선. 이 선을 누르시고 on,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보이죠. 카메라 on 웨일이라고 이걸 누르시면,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얘네들이 이렇게 설정하는 거에 대한 이제 다른 왜 위에 표시, 그걸 활성화 시켜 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웨일이라고 딱 뜨죠. 요거를 옆에를 클릭을 한번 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게 활성화가 된 거거든요. 나가셔서 그 다음에 이제 동의 한번 해 주시고, 약간 동의죠. 그다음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회의 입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회의 입장을 누르시는 거는 그 상대방이 초대장이 있다라면 그냥 그걸 가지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초대장을 내가 보내놨어요, 카톡에다가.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이걸 눌러 볼게요. 그 다음에 웨일 열기, 허용, 허용. 그 다음에 아이고, 그럼 입장 되시죠. 그럼 바로 입장이 된 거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닉네임을 좀 수정하면 좋겠죠. 이왕이면 실명으로 하는 게 좋겠죠. 실명으로. 그래서 CROWD1 최윤섭 이라고. 왜냐면 제가 한쪽에서 휴대폰으로 제가 초대를 했고, 1번 최윤섭 1번에서 초대를 해서 최윤섭 2번으로 지금 초대를 받은 거거든요. 그 테스트 하는 김에 제가 이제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볼게요. 확인. 그럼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에 회의 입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누르면 네, 이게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좀 보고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지금 하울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줌하고 똑같아요. 근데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리치그룹은 이 웨일 온으로, 예, 웨일 온으로 이제 줌 미팅을 대신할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일부러 촬영을 한 거니까 나중에 모르시는 분 있으면 동영상 참고하셔서, 네, 들어오시길 바랍니다.